자, 여기는 통영 중장거리 섬인 국도입니다. 국도에 지금 무늬오징어 팁런 출조를 했습니다. 자, 늦가을 무늬오징어를 낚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팁런입니다. 자, 앞에 계신 분은 통영 척포 낚시 할인마트 이정택 대표님입니다. 야, 우리 이정택 대표님께서 자, 국도 늦가을 무늬오징어 어떻게 공략하는지 팁런으로 공략하는 방법 한번 시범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자, 잘 보시고 예, 따라해 보시면 분명 좋은 조과를 올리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잠시만요, 대표님. 지금 에기를 팁런 전용 에기가 아니고 일반 에기에 지금 싱크를 달았죠.
일반 에기에 잉크를
아, 지금 어, 베이직 타입 삼 점 오 에기에 지금 싱크는 몇 그램짜리죠, 이게?
이십 그램짜리.
아, 이십 그램짜리요. 자, 저렇게 전용 에기를 쓰지 않고 싱크를 달아서 수공성을 높인 에기를 써도 무방합니다. 자, 일단 어, 팁런 캐스팅을 멀리 하지 않습니다. 맞죠?
예.
예, 가볍게, 예, 가볍게 캐스팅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지금 베일을 젖힌 상태에서 본줄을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지금 이제 팁런 에기 같은 경우는 거의 수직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조류가 빠르지만 않으면 뭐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정도 되는 수심도 자, 금세 가라앉습니다.
지금 에기가 땅에 닿았습니다. 이제 jerking하는 방법이 이 단 jerking이나 삼 단 jerking은 이렇게 가볍게.
음, 네. 지금 일단 바닥까지 가라앉힌 다음에, 네.
예, 깔아, 바닥까지 깔아앉힌 다음에 스포를, 팁런은 스포를 좀 더 많이 열고 일반 에기보다 스포를 좀 더 많이 나가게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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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그거 하는 이유가 뭐죠?
예. 에기가 무겁기 때문에 깍 잠그고 하면은 jerking하면 힘도 들어가고 조금 풀고 그러고 고기가 바닥층에 있기 때문에 많이 에기를 많이 띄어 올리지 않기 위해서 스포를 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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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원투 지금 스풀을 너무 잠가 놓은 상태에서 jerking을 하게 되면 에기가 너무 많이 떠오른다는 거죠.
음, 예, 그렇지.
예.
예, 예. 가볍게.
자, 액션을 연출한 다음에는요, 그러면요.
액션을 연출한 스테이로 한 몇, 몇 초 정도 이리.
음, 지금 그러면 이제 팁런 자체가 이제 초릿대 움직임으로 입질을 파악하는 경우가 많은데 시선은 그러면 초릿대로 이렇게 맞추고 있어야 되겠네요.
예. 초릿대. 예, 딱 이 초릿대를 보고 지금 이 상태가 에기가 떠가 있는 상태래요.
예. 아, 지금 바닥에서 어느 정도.
예, 어느 정도 떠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입질이 많이 들고 딱 펴지는 입질이 보이는
예. 예. 어,
어떤 입질은 쿡 차고 가는, 이렇게 쿡 차고 가는 입질.
아, 아, 그런 입질도 있고요.
예, 이 상태 다시 한번 더 하면 jerking을, 예, 예, 가라앉히, 가라앉히 가지고 jerking을 이 단이나 삼 단 jerking을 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한 오 초 정도 선택을 시키면 입질 발이 없으면은, 입질이 없으면 다시 스포를 풀고
자, 지금 다시, 어, 바닥까지 가라앉히, 아, 아,
다시 바닥을 가라앉혀 가지고 다시 jerking.
아, 팁런 핵심이 바닥이네요, 그러니까요.
예, 바닥만 찍는다.
아,
팁런은 원래 팁런이라고 하는 게 배를 타고 막 이래 하는 낚시도 이게 팁런이지만 팁런 말 그대로 팁을 보고 하는 낚시가 팁런 낚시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그러면 이제 팁을 잘 보라 이게.
예.
그리고 예, 그렇지.
자, 시범 보이는 도중에 한 마리 왔으면 좋겠는데, 예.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 팁런 처음 하시는 분들 뭐 jerking하기가 내가 이게 힘들, 힘들다 이러면 이 단, 일 단으로 고패질 낚시 이런 식으로.
아, 한 번 더 시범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다시 한번 한 번만 가볍게
예. 아, 한 번. 그런 다음에, 스테이 시키고,
스테이 시키면, 예, 또 몇 초가 안 문다 싶으면 다시 또 깔아앉혀 가지고 다시 이렇게
음, 예.
시범 보일 적에 딱 물면 딱인데.
그렇죠.
<laughs>
어떻게 보면 팁런이란 용어 자체가 이제 좀 생소하기도 하고, 어, 우리나라에 이렇게 본격적으로 알려진 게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어렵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지금 개, 우리 뭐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에깅하는 것보다는 훨씬 좀 간단한 것 같네요.
예, 더 간단하고 쉽게 말하면 고패질 낚시래.
아,
아주 간단한 낚시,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낚시라. 고패질만 잘하면.
어, 실제로 지금 오늘 우리 저 통영 여기 카이저, 카이로 타고 지금 출조를 했는데, 최근에 카이로에서 우리 선장님이 조항 올려 사진 보니까 뭐 여성분도 있고 어린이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예. 자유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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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보다 오히려 일반 에깅보다는 팁런 낚시가 더 쉬워요. 단지 이제 밤에 하고 줄에 엉키고 팁에, 줄에 팁에 엉켜가지고 낚싯대 부러지고 하는 이 단점이 있어요. 그렇지.
아, 자, 채비도 간단하고 낚시 방법도 간단하고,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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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